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0이 된 남자입니다. 이런 고민을 어디에다가 털어놓을지 몰라서 벙어리처럼 끙끙 앓고 지낸 지 반년째입니다. 조심스럽게 사연을 써서 보내니 현실적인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릴 적에 어머니를 잃었습니다. 사고로 떠나보낸 후 아버지께서 저를 혼자 키우셨습니다. 아버지는 직업 특성상 지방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며 현장일을 하시며 저를 키우기 위해서 애써주셨죠. 저는 혼자 살 수 없으니 고모네 삼촌네 등을 전전하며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느 한 곳에 오래 머물러 있지 못해서 친구들을 사귀는 것이 무척이나 힘들더라고요. 남들이 동창 모임이나 동네 친구와 약속을 잡고 만나는 모습을 보면 한없이 부러워지고는 했습니다. 그런 제가 마음을 열고 친해지게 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동호회 사람들입니다. 저는 20살 때부터 동호회 활동을 했는데요. 다름 아닌 절약 동호회라는 모임입니다. 여타 동호회처럼 먹고 마시고 어울리는 곳이 아니라 살아가면서 절약을 하는 방법에 대해 논의하고 정보를 나누는 곳이었죠. 이렇게 현실적인 동호회 활동을 하게 된 이유는 바로 가정환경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아버지께서 타지에서 돈을 벌어 보내주신다 해도 그 돈이 넉넉할 수가 없었거든요. 게다가 언제까지고 아버지 신세를 지면서 살 수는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학 진학도 그런 이유로 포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공부하는 것이 무척 즐거운 사람이거든요. 무언가를 배운다는 것은 언제나 흥미롭고 제게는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여건이 갖춰진 사람이나 배움을 계속 이어가는 것이지 저 같은 사람에게는 꿈같은 신기루였습니다. 20살이 되자마자 저는 별의별 일을 다 했던 것 같네요. 물론 고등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는 시작했습니다. 학생일 때에는 법적인 사항 때문에 일할 수 있는 종류의 제약이 적어서 큰 돈을 벌지 못했어요. 그런데 성인이 되자마자 제가 지원할 수 있는 일들이 무척 많아서 신이 났습니다. 노가다부터 식당 일, 그리고 택배 상하차까지 안 해본 일이 없는 것 같네요. 그렇게 다양한 일을 하던 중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이것저것 하다가는 전문적인 노하우를 쌓는 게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에 좀 더 세분화된 일을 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집중해서 일을 하게 된 것이 바로 요식업이었죠. 일을 시작한 초기에는 간단한 주방 보조도 했는데 아침 일찍부터 재료를 다듬고 점심 저녁에는 배달을 하며 식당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주방에 있는 시간을 점차 늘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점점 정식 주방 보조로 승격하게 되었죠. 바쁘게 일을 하던 중에도 동호회 활동을 게을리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호회에 새로운 여자 회원이 들어오게 되었죠.
상냥한 말투와 부드러운 인상 그리고 웃을 때 눈이 초승달처럼 변하는 모습에 확 끌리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입술에 있는 점이 돌아가신 어머니와 똑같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더욱 시선을 빼앗기게 되었죠. 그녀가 동호회에 들어오게 된 계기는 저와 비슷했습니다. 최근에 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집안이 힘들어져 조금이라도 절약하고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전 어릴 적부터 뼈저리게 느껴온 그 기분을 그녀와 나눌 수 있다는 사실에 더욱 설렜어요. 그렇게 우리는 천천히 물들듯 가까워져 갔습니다. 남들은 주말에 영화관 데이트를 하거나 동물원에 가는 등 돈을 쓰는 데이트를 하면서 연애를 한다고 하지만 우리는 색달랐습니다. 둘이 같이 단기 알바에 지원해서 행사 판촉을 한다거나 결혼식장 웨딩홀 서빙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식사 시간에 밥을 먹으며 오늘 하루도 뿌듯하게 돈을 벌었다며 서로를 북돋아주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나처럼 마음이 잘 맞는 여자를 만났다는 사실이 무척 기뻤습니다. 행복한 우리와 달리 그녀의 어머니, 즉 예비장모님은 그리 기뻐하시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대놓고 저를 마음에 들지 않아 하셨습니다. 엄마 없이 자란 사람은 정이 없다는 둥, 아버지의 직업이 마음에 안 든다는 둥, 여러 점을 꼬집으며 저를 싫어하셨습니다. 그래도 그녀와 저는 꿋꿋이 정을 이어나갔습니다. 결국 자식에게는 부모 없다는 말처럼 결국 예비장모님은 두 손 두 발 드시게 되었죠. 마지못해 저를 받아주긴 했다만 사사건건 시비를 거시는 게 느껴졌습니다. 집에서 가구를 옮겨야 하는데 허리가 아프다는 말에 불이 나게 달려갔더니 온 집안의 가구 위치를 바꾸게 하셨고 쉬는 날 굳이 불러내셔서 이불 빨래를 시키기도 하시더라고요. 아끼고 사느라 차를 장만하지 않았는데 누구네 사위는 차도 있고 어딜 태워다 주기도 하는데 우리 사위는 그깟 차도 없다고 매일같이 노래를 부르셨습니다. 참다 참다가 마지못해 중고차로 경차를 장만했더니 그것마저도 싸구려 조그만한 차를 샀다고 흉을 보시더라고요. 이런 경차로 우리 딸 데리고 다니다가 사고 나면 바로 큰일 나겠다며 투덜거리셨습니다. 그런 예비 장모님의 모습에 집사람은 그만 좀 하라고 말렸지만 그것도 그때뿐이었죠. 어김없이 매번 저를 만날 때마다 꼬투리 잡을 곳은 없나 살피셨습니다. 솔직히 그렇게 구박을 들을 때마다 이 결혼을 꼭 해야 하나 갈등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한없이 사랑스러운 여자친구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우리는 이미 동거를 하고 있었기에 사실혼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저는 제가 일하는 식당 앞에 투룸을 얻고 있었습니다.
여자친구는 다른 지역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일하는 회사가 저희 집에서 그리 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양쪽 집값을 낼 바에는 하나로 합치자고 생각이 들었고 합치는 게 낫지 않을까 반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우리나라 정서에 맞지 않게 동거로 시작하는 게 좀 잘못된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저희가 만나게 된 계기가 절약하는 동호회인 만큼 돈에 대해서는 민감했기에 합치기로 결심했어요. 막상 같이 살게 되면 다툰다고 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게 행복했습니다. 생각보다 싸울 일도 거의 없었어요. 서로 배려하며 맞추고 지냈고 생활 습관도 잘 맞았습니다. 요리와 청소 등 집안일 배분도 알맞게 되어서 아무런 문제 없이 행복한 시간을 이어갈 수 있었죠. 문제는 우리 둘 사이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비 장모님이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동거를 한다는 사실을 들키게 되었고 난리가 났습니다. 애미 없이 자란 애랑 만나더니 우리 딸이 발랑 까지게 되었다며 원색적으로 저를 비난하셨습니다. 대체 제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신 것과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인지 너무나 서운하고 속상했지만 동거 자체가 그리 좋은 건 아니기에 크게 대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동거 사실을 들키고 난 뒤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급속도로 진전이 되었네요. 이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결혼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의외로 결혼에 대해서는 관대하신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었죠. 마음 한켠으로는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께 말씀드린 후 상견례를 하기로 했습니다. 약속된 상견례 날 저희 아버지는 갖고 계신 단 한 벌의 양복을 꺼내 입고 오셨어요. 비록 많이 낡고 유행에 뒤처지는 옷이었지만 깔끔해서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도 예비 장모님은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 봐요. 서로 사돈댁이 처음 인사하는 자리에 후줄근한 옷을 입고 왔다고 제 바로 앞에서 흉을 보셨습니다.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상견례를 마치고 결혼식 날짜를 정하게 되었죠. 저희는 지금 월세방 계약이 끝나는 12월에 결혼식을 올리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예비 장모님께서는 사주팔자를 보러 다녀왔는데 둘이 합치는 날을 10월로 해야 앞으로 돈이 많이 벌리고 손주도 빨리 볼 수 있다며 꼭 그 달에 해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런 것을 믿지 않았지만 여자친구는 자기의 엄마 성격에 절대 굽히지 않을 거고 10월로 밀어붙일 게 뻔하니 그냥 그렇게 하자고 하더라고요. 한숨이 절로 나왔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집주인에게 10월에 방을 뺀다고 말했죠. 그러자 계약보다 두 달이나 먼저 빼는 건 안 된다고 예정대로 12월까지 월세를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두 푼도 아니고 두 달치 월세가 그냥 공으로 나갈 생각을 하자 속이 쓰렸습니다. 제 마음 같아선 그 집에서 두 달을 더 살고 나가고 싶었지만 장모님은 그것도 허락하지 않았어요. 결혼하게 된다면 장모님 댁 근처에서 거주해야 한다고 본인이 봐둔 아파트로 전세를 계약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혼부부 대출을 이용해서 전세하면 그리 무리 없을 거라며 막무가내였어요. 그 어떤 것도 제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 점점 화가 나더군요. 그래도 끝까지 꾹 눌러서 참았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사위를 들이는 장모님의 마음도 이해하자 싶었거든요. 아버지도 그냥 그쪽 집에 따르라고 하시더군요. 솔직히 양쪽 다 한부모 가정인데 왜 이렇게 우리 집만 눈치를 봐야 하는 건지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단순히 저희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지가 더 오래되었다는 이유로 그런 건지 답답해 미칠 것 같았습니다. 어쨌든 10월에 결혼식을 올리기 위해 예식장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식장은 저희가 마음에 드는 곳으로 하라고 하셔서 이리저리 알아본 결과 일정이 빠듯해서 몇 군데 없더라고요. 그중 식사가 제일 맛있게 나오는 웨딩홀로 예약을 했습니다. 그렇게 결혼 당일 많은 분들이 오셔서 축하해 주셨어요. 아버지도 드디어 제가 장가를 가게 되자 모든 짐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되었다는 표정으로 행복해 하셨습니다. 그런 아버지의 표정을 보니 저도 모르게 눈물이 찔끔 나왔었죠. 한평생 저를 키우기 위해서 고생하신 아버지의 투박한 손이 보였습니다. 그렇게 나름 감동적인 식을 마친 후 인사를 드리러 다니는데 장모님의 표정이 별로 좋지 않더군요. 무슨 일이 있었나 집사람이 여쭤보니 친척 중 한 명이 교통 불편한 곳에 식장을 잡았다고 흉을 봤다고 하더군요. 내 의견을 묻지도 않고 너네 멋대로 식장을 잡아서 내가 욕을 먹게 됐잖니. 망신도 이런 개망신이 따로 없어. 즐거워야 할 잔칫날 아주 제대로 기분을 잡쳐버렸다. 이래서 내가 애미 없는 놈을 사위로 들이기 싫었던 거야. 경험가 없어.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그래. 대체 이게 식장 하나로 들을 욕인지 저는 지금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게다가 저희 보고 알아서 잡으라고 말씀하셔놓고 이제 와서 의견을 묻지 않았다고 화를 내시는데 돌아버릴 지경이었죠. 제 표정이 심상치 않자 집사람은 저를 달래기 바빴습니다. 우리 엄마 입이 워낙 좀 거칠어서 자기가 좀 이해해줘. 저래도 심성이 나쁘거나 자기 미워하는 건 아니야. 다 우리 걱정돼서 하시는 말씀이야. 전 정말 오롯이 아내 하나를 보고 하는 결혼인데 시작부터 너무 힘들었습니다. 내가 잘해드리면 점점 나아지겠지라고 스스로를 세뇌하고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악몽 같은 신혼생활이 시작되었죠. 장모님의 성화에 못 이겨 계약한 아파트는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어진 지 조금 오래된 곳이었지만 방이 무려 3개나 되어서 행복했습니다. 제일 큰 방은 안방, 작은 방 하나는 서재처럼 쓰고 또 하나는 미래의 아기방으로 쓰면 되겠지 싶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꿈에 젖어서 인테리어를 하나하나 꾸며 나가던 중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퇴근하고 오니 난감해하는 집사람 옆에 장모님이 앉아 계시는 것입니다. 장모님, 어쩐 일이세요?
연락도 없이. 아무 생각 없이 건넨 말에 장모님은 팍 쏘아붙이며 화를 내셨어요. 내가 내 딸 집에 오는 건데 굳이 연락을 하고 와야 되니? 제가 낸 돈으로 장만한 집인데 딸 집이라고 하시니 조금 무안했지만 우리 부부의 집이니 그 말도 아예 틀린 건 아니라 가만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 띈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아기방으로 꾸미려고 텅 비워놓은 세 번째 방에 이불 보따리와 캐리어 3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대체 이게 뭐냐고 황당해하며 물으니 믿을 수 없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부터 내 방으로 쓸 거야. 내가 순간 잘못 들었나 싶어서 아내를 쳐다보니 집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땅만 바라보고 있더군요. 너네 곧 애 낳을 건데 대체 누가 돌볼 거야? 내 딸 고생하는 모습 보니 차라리 내가 도와주려고 하네. 그래서 미리 들어와 있는 건데 자넨 그게 싫은가? 내가 싫은 건가? 아니면 내가 우리 딸 돌봐주는 게 싫은 건가? 둘 중 어느 것이라고 해도 자네가 너무 이기적인 건 아닌가? 애 낳고 몸 고생하는 내 딸에게 자네가 뭘 해줄 수 있다고 그렇게 유세야? 대체 무슨 논리인지 이해도 가지 않았지만 장모님의 우김을 아무도 말릴 수 없었습니다. 벌써 장모님 댁은 부동산에 내놓았다는 말에 입이 떡 벌어졌지만 그렇다고 밖으로 내쫓을 수도 없어서 반강제적으로 셋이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지옥 같은 날들이 시작되었던 거죠. 아침 일찍 일어나지 않으면 그렇게 게을러서 우리 딸을 어떻게 먹여 살릴 거냐고 구박하셨고 샤워하는 동안 물을 3개 틀어놨다고 땅 파서 돈이 나오냐고 낭비가 심하다고 화를 내셨습니다. 장모님은 그냥 내가 숨을 쉬는 것 자체도 불만이지 않으실까 이야기를 하니 집사람은 웃으며 그건 말도 안 된다고 하더군요. 나는 속이 썩어 들어가는데 집사람은 그냥 엄마가 까칠하다고만 넘겨버리니 저만 이상한 놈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장모님이 자꾸 우리를 엿보는 것 같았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우리가 아닌 저를 말입니다. 처음엔 자의식 과잉인가 싶었지만 날이 갈수록 점점 또렷해지고 심해지는 모습에 식은 땀이 절로 흘러나오더군요. 집사람에게 은근슬쩍 이야기를 해봤지만 말도 안 되는 헛소리 하지 말라고 마구 웃더군요. 전 진지하게 정말 장모님이 날 자꾸 엿보신다고 하니 자기 엄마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든다고 오히려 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엄마랑 사는 게 싫으면 차라리 나가시라고 하면 되지 왜 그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냐고 하는데 정말 미치고 팔짝 뛰겠더라고요. 처음엔 별일이 아니었습니다. 퇴근 후 옷을 갈아입으려는데 갑자기 안방문이 벌컥 열렸어요. 화들짝 놀라서 몸을 가린 가리니 장모님이 대수롭지 않은 듯 빨래 갖다 놓으러 들어왔다고 하셨죠. 볼 것도 없는데 뭘 가리냐고 하셔서 멋쩍게 넘겼지만 그날 이후로 매일같이 제가 옷을 갈아입는 그 시간에 빨래를 갖다 놓으러 들어오셨습니다.
하루는 제가 문을 잠궜더니 미친 듯이 문을 두드려서 이러다 부서지겠다 싶어 황급히 열고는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휴일에는 피곤해서 조금 늦잠을 자고 싶어서 잠을 자고 있으면 저를 깨운다는 명목으로 이불을 걷어 젖혀버립니다. 전 아직까지 혈기왕성한 시기라서 아침이면 신체적인 반응이 일어나 있는데 그 모습을 빤히 쳐다보고 계시는 겁니다. 너무 당황해서 서둘러 가렸더니 딸만 키워서 처음 보는 광경이라서 눈을 실수했다고 하시는데 저는 할 말이 없더군요. 또한 소파에서 낮잠을 자고 있는데 뭔가 기분이 이상해서 일어나 보니 장모님 손이 제 몸에 손을 대고 있는 겁니다. 깜짝 놀라서 뭐 하시는 거냐고 물어보니 제가 잠을 자면서 막 헛소리를 하고 식은땀을 흘리길래 열이 있나 어디 아픈 건가 싶어서 열을 재려고 했다고 하시더군요. 보통 열을 재는 것은 이마에 손을 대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 복부에 손을 대고 있었으니 이건 정말 이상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정말 정색을 하고 화를 낸 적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제가 씻을 때 가끔 불쑥 문을 여시길래 항상 습관적으로 잠궈놓고 씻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퇴근 후 씻으려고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문손잡이에 잠금 버튼이 없는 겁니다. 황당해서 이리저리 둘러봐도 없길래 물어봤더니 집사람 말로는 장모님이 공구로 뽑았답니다. 대체 이걸 왜 뽑았냐고 어이가 없어서 여쭤보니 요즘 TV를 보다가 안 좋은 이야기를 들었답니다. 연예인들이 가끔 우울증이 오면 그렇게들 화장실에서 안 좋은 선택을 한다며 잠겨있으면 구조하기 힘들어서 골든타임을 놓친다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화장실은 잠금 장치가 있으면 안 된다고 하더군요. 그 말에 어이가 없어서 황당한 표정을 하고 있는데 집사람은 오히려 장모님의 말을 신뢰하는 모습이었죠. 아내는 똑소리 나는 여자인 줄 알았는데 자기 엄마의 말이라면 저렇게 맹목적으로 믿고 있다니 참 아이러니했습니다. 더 이상 이 집에서는 마음 놓고 편히 씻지도 못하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혔습니다. 이 이야기를 사연에서 처음 털어놓는 건 아닙니다. 직장 동료에게 제 이야기가 아닌 마치 다른 사람 이야기처럼 조심스럽게 물어봤더니 그런 장모가 어디 있냐고 지어내지 말라고 웃더군요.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것 같아서 저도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점점 집에 들어가기 싫어지고 밖에서 시간을 보내는 날이 늘어났습니다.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제가 방황을 하자 집사람은 오히려 제가 밖에서 여자를 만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의심을 하더군요. 겨우 아니라고 설득을 했지만 이대로는 못 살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다 드디어 대망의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죠. 장모님과 함께 살고 있어도 아직 우리는 신혼이기에 조심스럽게 달달한 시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조용히 시간을 보낸 후 숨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집사람이 먼저 화장실에 씻으러 갔고 저는 침대에 누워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찰칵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화들짝 놀라서 일어났는데 황급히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는 장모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는 그 광경에 이성을 잃고 장모님의 방으로 정신 나간 사람처럼 쫓아갔습니다. 제 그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는지 장모님은 당황해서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저는 아랑곳하지 않고 장모님의 휴대폰을 뺏었습니다. 소란스러운 소리에 집사람은 샤워를 하다가 뛰쳐나왔고 장모님과 대치하고 있는 저를 보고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엄마 앞에서 뭐 하는 짓이냐 말이죠. 저는 집사람에게 모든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내 말이 믿겨지지 않으면 지금 바로 장모님 휴대폰 속 사진첩을 열어보자고 했습니다. 비밀번호로 잠겨 있어서 확인할 수 없으니 지금 눈앞에서 비밀번호를 부르라고 했죠. 집사람도 처음엔 믿지 않았지만 제가 이토록 화를 내는 건 처음 보았기에 그렇게 하자고 장모님을 설득했습니다. 그런데 장모님은 입을 꼭 다물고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자신은 억울할 뿐만 아니라 핸드폰을 보여줄 의무가 없다며 우기는 장모님의 모습에 집사람은 제발 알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안 그러면 평생 엄마를 안 볼 거라고 화를 내는 집사람의 모습에 장모님은 할 수 없이 비밀번호를 말했습니다. 핸드폰을 열자마자 사진첩에 등장한 사진은 제 예상대로였습니다. 장모님의 휴대폰 사진첩 속 사진에는 방금 전까지 누워있는 제가 적나라하게 찍혀 있었죠. 대체 이런 걸 왜 찍었냐고 오열하며 묻는 집사람에게 장모님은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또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무당이 말하길 부부가 사랑을 나눈 직후 신랑을 사진으로 찍으면 아들을 갖는다고 하더라고. 난 무당이 시킨 대로 한 것뿐이야. 이번 일은 집사람도 장모님의 편을 들지 않았죠. 차마 모녀 관계를 끊을 수 없으니 그냥 이 집을 나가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셋의 관계는 싸늘해졌습니다. 집사람은 장모님을 소 닭보듯 무시하고 지냈고 장모님은 자신과 딸 사이를 멀어지게 했다며 오히려 저를 원망했습니다. 또한 자신의 집은 이미 팔렸으니 지낼 곳을 마련해주지 않으면 안 나갈 거라고 우기는 장모님 때문에 저는 또다시 돈을 들여서 집을 구해드려야 할 판입니다. 앞으로 저는 이런 장모를 모시고 집사람과 평탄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저 하나 때문에 하나뿐인 모녀 관계를 끊으라고 할 수도 없어서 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